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와 테니스 레슨은 처음이지 EPD
성프로입니다. 발음이 안 좋은데.
반갑습니다. <laughs> 드디어 저희 채널이 구독자 300명이 늘었습니다.
<laughs> 와! <laughs> 야, 기대도 안 했는데, 우리끼리 잘 재미있게 만들라고 한 건데, 아,
우! 그러니까요. 네, 그렇죠. 대단한 겁니다. 300명이면 엄청난 거예요.
정말. 그래?
네네. 코치님 추운데 고생 많으셨습니다.
이 PD도 너무 고생했어요.
아, 가르침이 좋으니까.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. 저희 이 영상, 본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총 6분한테
음, 음,
따뜻한 아메리카노 커피를 제 EPD가 쏘겠습니다.
음. 아, 와!
와, 이렇게 첫 번째, 제일 최초로 다시는 분, 그리고 10번째, 20번째, 30번째, 40번째, 50번째.
<laughs> 예. 예. 아, 어. 근데 그게 거기까지 갈래나?
<laughs> 그거는 모르겠습니다. 저도 기대를 잘 못하겠습니다. 그래도 어쨌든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많이 달아주세요. <laughs>
총 그래서 6분한테
예.
따뜻한 아메리카노 커피를 쏘겠습니다.
네. 아, 좋아요, 좋아요.
네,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.
예.
네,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요. 50분의 댓글이 달릴지 안 달릴지 사실은 잘 모르기 때문에, 예, 저희는 따로 기한을 두지 않도록 <laughs> 내년이 되든 내후년이 되든, 어?
그렇지. 음. 근데 너무 멀리 가면, <laughs> 너무 멀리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런가요? <laughs> 어쨌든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참가 방법은요, 요 자막으로, 아래 자막으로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다시 한번 구독자 300명 돌파 기념 축하 이벤트 화이팅!
예. 화이팅!